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밥상을 위한 수정노인종합복지관 쿠킹맨클래스 전은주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고 우리 수업도 벌써 여섯 번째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댁에서 레시피와 동영상 보시면서 만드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신지요? 오늘은 속이 편한 밥상으로 코다리 무조림 준비했습니다. 코다리 무조림이 왜 속이 편한 밥상인지 궁금하시죠? 쫄깃한 식감이 맛도 좋지만 코다리에는 우리가 섭취해야 되는 단백질은 풍부하면서 지방이 적어 소화가 잘 되고 또 곁들이는 무 또한 천연 소화제라고 불릴 만큼 소화가 잘 되고 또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을 무는 보약이라는 말도 있죠. 무 같은 뿌리 채소는 겨울을 준비하면서 뿌리에 그 영양을 저장하기 때문에 제철 가을 무의 영, 영양과 맛이 특히 좋습니다. 오늘 저는 어르신들이 드시기 좋게 좀 더 촉촉한 코다리 조림을, 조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조림의 국물이 되는 육수를 좀 넉넉하게 만들 텐데요. 육수 재료로는 바, 표고버섯과 다시마를 준비했습니다. 표고버섯 역시 씻을 필요 없이 이 표고버섯의 뿌리 부분을 자르고 그리고 밑동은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 등분 정도 해서 넣겠습니다. 표고버섯과 다시마를 넣고 물은 육수를 넉넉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일 리터 정도를 넣을 텐데요. 갖고 계시는 계량컵에 네 컵 정도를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멸치 육수의 진한 맛을 원하신다면 여기에 멸치를 좀 더 추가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 코다리의 그 머리 부분에서도 시원한 맛이 나기 때문에 저는 멸치는 뺐습니다. 첫 번째로 해동하는 방법은 냉장고에서 한 하루 이틀 정도 놔두시면 냉장 해동이 되시고요. 실온에서 자연 해동을 하셔도 됩니다. 한 네 시간 정도 안에서 해동이 되고요. 만약에 더 빨리 해동을 하시겠다 하면은 이 코다리가 잠기게 물을 부어서 해동을 하시는데 맹물을 부으면은 코다리의 단맛이 빠지기 때문에 이에 소금 한 스푼 정도의, 어, 소금을 넣어서 소금물을 내서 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동된 코다리는 이제 통으로 있는 거는 지느러미와 꼬리 부분을 잘라내시고, 그리고 아가미 부분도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아가미 부분은 어, 손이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려우시면 그냥 놔두셔도 괜찮습니다. 씻은 코다리는 물기를 제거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기가 제거가 되어야만 어, 코다리 살이 부서지지 않고 그리고 양념이 잘 배이기 때문에 물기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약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시면 예, 드시는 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두께로 썰면 되실 거예요. 좀 큰 조각은 좀 더 잘게 자릅니다. 예, 양파도 큼지막하게 썰겠습니다. 저는 코다리랑 같이 익힐 거기 때문에 좀 두툼하게 썰어주세요. 파도 큼지막하게 썹니다. 코다리와 같이 약 삼십 분 정도를 익힐 거기 때문에 충분하게 큼지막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고추도 그렇게 잘게 안 썰으셔도 괜찮아요. 네. 육수에서 다시마는 건져내고 무를 넣겠습니다. 무를 바닥에 깔아주세요. 무가 많이 들어간 양에 따라서 양념장의 양을 좀 더 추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무가 끓는 동안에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간을 간장 다섯 큰술로 할 거고요. 그리고 감칠맛을 잡아줄 예, 멸치 액젓을 한 큰술 넣겠습니다. 무가 좀 더 평균보다 많이 들어간다 싶으면 간장이나 멸치 액젓을 추가해줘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매실청 세 큰술을 넣겠습니다. 단맛을 주기 위해서 매실청을 넣기도 하는데요. 예, 매실청의 구연산이 위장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소화에도 좋고 또 식중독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오늘처럼 해산물 요리를 할 경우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매실청이 있으시면 매실청을 사용하시는데 만약에 없으시면 설탕을 설탕 두 큰술 정도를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비린맛을 잡아줄 다진 마늘 두 큰, 두 큰술을 넣고요. 맛술 세 큰술 정도, 맛술도 단맛이 나기 때문에 예, 적당히 세 큰술 정도 넣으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생강은 조금 넣습니다. 많이 안 넣고요. 고춧가루 세 스푼 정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후추도 살짝 넣겠습니다. 그리고 마늘, 생강, 후추 다 생선의 비린맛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간은 기본 간은 말씀드렸다시피 간장과 액젓, 그리고 단맛은 어, 지금 매실청을 사용했는데 만약에 매실청 없으면 설탕, 혹은 또 단맛을 위해서는 올리고당이나 물엿, 조청도 사용합니다. 좀 더 무를 먼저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가 어느 정도 익은 상태에서 코다리를 무 위에 깔아주고요. 예, 양파 또 위에 넣어주겠습니다. 양파에서도 단맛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서 넣어주십니다. 파와 고추, 양념장을 이렇게 얹어주세요. 맨 처음 끓일 때는 어, 뚜껑을 열고 센 불에서 끓여주시고요. 끓어오르게 되면은 그때 뚜껑을 덮고 중불로 줄이신 다음에 코다리와, 코다리와 무에 양념이 배이게 한 삼십 분 정도 졸여주시면 됩니다. 무의 두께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삼십 분 정도면 양념이 잘 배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 국물이 너무 쫄아서 타지 않도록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또, 어, 국물이 다 쫄아들면은 이렇게 코다리 위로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예, 졸여주세요. 오늘은 무를 넣었지만은, 어, 만약에 뭐 감자가 제철이거나 시래기가 제철일 경우에 원하시는 제철 재료를 그때그때 넣어서 같이 졸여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코다리는 아무래도 생선이다 보니까 가시가 있어요. 어르신들 드실 때 가시 조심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코다리 조림에 국물이 좀 자작하게 졸아들고 코다리와 무에 양념이 배이면 이제 다 되었습니다. 오늘 받으시는 코다리가 조-, 그 토막난 코다리는 좀 얇아요. 그래서 무의 두께를 좀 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아니면 무가 두껍게 썰어졌다 싶으면은 아까 맨 처음에 무를 먼저 익혔잖아요. 그때 무를 좀 더, 어, 오랫동안 좀 익혀주신 다음에 코다리를 넣어주셔서 익혀주시면 서로 예, 익는 속도가 맞아서 코다리 살이 부서지지 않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제철 맛이 좋은 무와 함께 코다리 조림 맛있게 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